네, 그럼 B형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형이 A형보다 조금 수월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마 제일 궁금해하는 <laughs> 문제가 하나 있을 거예요. 7번인가 8번인가. 그래서 그거 제가 명확하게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1번 문제는 뭐 투영, 정적 해설 따로 안 해드려도 되죠. 일단 뭐 사실 몰바이 대 무슨 sinusoid 이거 물어본 것도 아니니까 이건 다 모의고사들 있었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계속 이 문제가 되게 많았네요. 아까 기반, 비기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백호청룡도 그렇고, 요것도 혁신기업, 혁신도시하고 기업도시를 바꿔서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서 요것도요, 제가 맥락 만들었던 게 어떤 거냐면, 태안의 경우에, 그치? 그래서 기업 없는 기업도시라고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진천은 평가원은 공공기관이죠. 그래서 공공기관 혁신도시, 그 다음에 태안 기업 없는 기업도시 요렇게 해드려서 그래도 많이 맞추셨을 거, 채점해 보니까 그렇게 뒤집어 쓴 선생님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자, 2번 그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교사의 전문성. 그래서 이게 로스가 나왔는데, 사실 이거 로스는 우리 조선님 책에도 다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게 내용이 지금 독도 얘기가 나왔죠. 그런 걸로 봐서 요건 조 교수님이 아니라 그 보통 원래는 지리교육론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나누기가 쉽지가 않아요. 5문항이니까 3문항, 2문항 이렇게 되니까 보통은 교수님과 그 다음에 박사 학위 정도 있는 교사가 한 분 들어가는 게 그게 보통 관례였는데, 이번에는 베테랑 교수님 두 분이 다 들어가셔서 처음에 세 문항, 두 문항 이거 가지고 티격태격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 조 교수님이 아닌 전 교수님이 아마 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첫 번째 기억은 뭐 다 잘 쓰셨을 것 같아요. 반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이 행동적 됐죠. 요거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걸 너무 오버센스해서 일부 선생님이 못 쓴 선생님이 있더라고. 그래서 A 쓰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이 문제에서 가장 관건은 지리교육과정 이론가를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로스의 표현이기 때문에 자, 교육과정에 참여한다. 일단 가장 핵심 키워드는, 그래서 뭐 거기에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든 뭐 능동적으로 참여하든 뭐 주체적인 역할을 하든 그런 거는 꼭 안 써도 답으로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교육과정 개발에 참여한다를 쓰시면은 정답 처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됐습니까? 네, 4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3번 문제는요, 제가 사실은 우리 지리과 시험 문제만 보는 게 아니라 역사과나 사회과 기출 문제들도 다 봐요. 특히 그 중에서 다른 거는 모르는데 교과교육론은 사실은 우리가 참고할 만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사회과 교과교육론으로 로스가 나왔었어요, 이미. 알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그거는 괜찮아요. 우리가 써먹을 수 같은 사회, 범사회과니까. 내 말 이해됐죠? 네, 그래요. 그래서 이미 작년에 이걸 일사과에서 나왔습니다. 자, 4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자, 저는 이 거짓말 아닙니다. 요것만 딱 봤을 때 저는 기억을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참여라고 생각했어요.
그럴 수 있죠. 저 똑같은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그러면 참여형 학교학습 말 되죠? 그런데 내려가 보니까 아, 여기서 이게 참여학습은 안 되잖아요. 그죠? 수업 단계가 나왔습니까? 수업 절차가 나왔어요. 그럼 기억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탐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 여기서 조금 7점을 한 쌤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게 요걸 만약에 또 탐구라고 썼는데 두 번째 거 있잖아요. 야외학습에서. 그러니까 결국 자료 제공자냐? 탐구에 자료 제공자 있잖아. 그지? 이미 기출에도. 그거 가지고 고민을 분명히 하긴 했을 것 같아. 그러나 어쩔 수 없이 그 두 개를 분리시켜서 자, 뭐라고 해야 돼? 이게 3단계로 구분한 게 아니죠. 2단계. 이건 2016년도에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판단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야외 저 탐구형 야외학습에서 교사 역할은 뭡니까? 조력자, 촉진자라고 쓰시면 돼. 장려자, 조력자, 촉진자라고 쓰시면 되고, 자료 제공자는 어떻게 될 것 같냐면 그것만 쓰신 경우는 아마 정답 처리를 못 받을 것 같고요. 자료 제공자에다가 참여, 그러니까 뭡니까? 촉진자, 장려자 이거를 같이 썼으면 제가 볼 때 그것도 맞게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들 얄밉긴 하죠. 그죠, 문제가. 그리고 요것도 제 생각에는 조 선생님 책에는 이게 이제 참여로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전 교수님이 3, 4번을, 그러니까 앞에 3번 문제 내신 교수님이 연달아 두 개를 내지 않았을까? 알겠어요? 그래서 아까 왜 세 문제 두 문항 가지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 두 문항이 전 교수님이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제가 짐작을 해봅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탐구, 그 다음에 뭐라고 써야 된다고요? 장려자, 조력자, 그 다음에 촉진자, 그렇게 쓰셔야지 정답 처리가 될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료, 이제 단계는 잘 썼겠죠, 그죠? 이거는 뭐 탐구학습의 단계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니은은 자료 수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리을은 디귿은 참평가 쓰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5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5개념이죠. 뭐 워낙 뭐 어떤 교수님 딱 떠올랐을 거야, 그죠? 워낙 뭐 모의고사 때도 5개념 제일 강조했던 거니까 내고 또 내고 내고 그런 거라고. 그래서 기역은 선 개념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요. 제가 이 5개념 하면서 자, 이거는 팩트도 선생님들이 반드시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뭘 예를 드냐면 이 보르네오 섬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 거 교재에 그거 다 사례를 들어놨어요. 요거를 하나도 안 뺐어. 그래서 자, 보르네오 섬은 어떻게 되냐면 자, 알프스 히말라 조산대고 이게 환태평양 조산대잖아. 그러면 여기 인도네시아가 이거야. 보르네오는 여기 뭐 여기 있어. 여기.
이 얘기를 해드려요. 그래서 결국 일반화시키면 인도네시아 화산이 많은 거 맞죠? 그죠? 세계 대표적인 화산 국가인데 그러면 보르네오 섬도 당연히 화산 아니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 보르네오는 결국은 요거는 오개념이 아닌 거죠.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얘는 오개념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디귿이 오개념이 아닌 거가 되지. 그래서 이거는 팩트예요. 그래서 채점을 해보니까 공업도시나 요거나 이게 오개념이 아닌 걸로 선생님들이 좀 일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오개념 아닌 거는 자바섬, 자화섬 해도 되고 자바섬 해도 돼요. 알겠어요? 그럼 발음상의 차이니까. 그래서 디귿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태영이가 오개념을 갖게 된 원인, 요것도요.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한자어를 쓰셨으면 다 맞게 하셨을 가능성이 높은데 한자어는 돼요. 풍화죠? 바람풍 맞죠? 예, 한자 음 아니야. 제대로 해석한 거 맞아. 그런데 한자어인데 우리 이거잖아. 우리 내가 맨날 지과 풍화에 관해서는 아예 이거를 왜 자꾸 오개념을 하지 말고 오개념 안 가지도록 용어를 교체해버리면 되는데 제가 거품 물었잖아요. 그냥 웨더링으로 하자고. 그래서 이런 한자어예요. 한자 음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한자 음과 관련되는 건 이거예요. 대표적으로 지중해성 기후에서는 수목농업을 한다. 그런데 이 수가 나무 숫자죠. 이게 한자 음이에요. 그러면 이걸 뭐로 해석할? 이거 물로 해석하면 오개념 되죠? 그게 한자어 음에 의존해서 해석을 한 거고, 요 풍화는 그냥 한자어에 기반을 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음은 모르겠습니다. 저기 채점자 잘 만나면 운 좋으면 모르겠지만 원칙적으로 한자 음은 안 되고 한자 기반만 되는 거예요. 수긍하시죠? 네, 나한테 뭐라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저 개인적인 생각, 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풍화란 말은 좀 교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놓고 뭐 아주 그 뭐라 그러지? 그 얼마 전에 어떤 책 가지고 굉장히 대가가 쓰셨는데 풍화에 대해서 뭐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썼다고 해서 우리 지리교사들이 또 난리 부린 적 있어. 그 교수님 페이스북 가서 막 성토하고. 그럴 바에 풍화 없애는 게 낫지 않겠어요? 네, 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됐고. 그래서 오개념 원인 요것도 조심해야 되고요. 선행학습이 후행학습에 영향을 주는 인지과정을 의미하는 용어 전이에요. 전이. 제가 아마 1년 내내 가장 많이 쓴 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 선생님들 내가 혼낼 때 주로 많이 썼잖아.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정적전이는 안 될까요? 자, 그게 팩트와 관련돼요. 정적전이가 되려면 얘가 자, 정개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오개념이 돼버렸죠? 그러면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얘가 오개념이 돼버렸잖아. 그럼 부적전이는 한번 우겨볼 수 있어. 근데 정적전이는 안 받아요. 그래서 정적전이는 그냥 선생님들 기억에서 지우시는 게 좋을, 그러니까 단념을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번 문제 되겠습니까? 네, 자 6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형학 문제네요. 그래서 역시 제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사면하고 지표류하고 빙하. 왜? 사면, 지표류, 빙하 공통점 하나만 얘기하면 전부 다 비탈이야, 이것도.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사면을 낸 거죠. 그래서 기역은 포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결 됐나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경사 클수록 토양의 수분 함량이 높을수록. 사실 이거 억울한 선생님 있으실 것 같아. 저는 그 선생님도 충분히 아니 사실 정확하게 공부한 거는 뭐냐면 수분이 높아지면 처음에는요, 아니 반대예요. 오히려 응집력이 생겨버리죠. 그죠? 네, 근데 전반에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우리가 이런 걸 이제 비선형 관계를 하거든. 제가 왜 지표류 침식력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얘가 속도라고 해봅시다. 그다음에 요게 수분 함량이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결국 이거를 이렇게 되면 말 그대로 일차함수 관계가 아니잖아. 근데 이 부분을 답으로 써야 돼. 물론 그 선생님이 정확하게 잘 달았다면 저는 답을 받을 수 있을 수 있다. 처음에는 그렇게 되나 나중에는 무슨 말인지 이거 사실 정확한 거죠. 그거를 정확한 답을 틀리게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그거는 희망을 가지셔도 정확하게 전달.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처음에는 수분 함량이 높아질 때 속도가 오히려 줄어들 수 있지요. 그러나 나중에는 속도가 당연히 증가한다. 이렇게 써도 그 자체가 절대 팩트가 틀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그럼 좀 시원하게 해결되셨습니까? 네. 자, 그래서 6번 문제 해설 다 된 것 같고, 그다음에 7번 문제 가겠습니다. 역시 또 문화지리 연달아 두 개 냈네요. 그래서 첫 번째, 그러면은 기역은 뭐가 돼요? 공간이죠. 자, 이거 이제 성급하게 투안 교수님 나왔으면 장소애라고 쓰신 선생님들 꽤 있으셨더라고요. 근데 투안 교수님 뭐라 그랬냐면, 자, 공간이 장소가 되는 것은 경험을 통해서다야. 그래서 토포필리아는 그 투안 교수님의 저서 제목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지. 공간이 경험을 통해서 장소가 되잖아요. 근데 이 경험이 좋은 경험이면 뭐가 되겠어요? 토포필리아, 장소애가 될 거고, 이 경험이 나쁜 경험이 되면 그럼 장소 혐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자, 장소감 밖에 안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장소애가 아니라 장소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디귿은 제가 조금 더 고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의고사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출이기도 하죠. 그래서 디귿은 무장소성인데 이거를 타자지향적 장소를 쓰신 선생님이 저한테 아니 전화까지 해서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랬어요. 그랬더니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 그 이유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음은 충분히 알겠지만 저 때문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결국 이거는 좀 곤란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저도 그럴 때는 마음이 아픕니다. 자, 그래서 디귿도 무장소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장소회귀라는 문제는 뜻을 모르진 않을 텐데 답을 쓰는 게 쉽진 않을 거라고 좀 봐요. 그래서 제가 예시답안, 말 그대로 이건 예시답안을 드린 겁니다. 두 개. 근데 어쨌든 장소 회귀라 선생님들이 그 회귀라의 의미를 모르진 않을 거니까 그래서 잘 쓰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넓게 채점이 될 겁니다. 장소의 회귀라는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범 답안이 될 수 있는 sentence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넓게, 폭넓게, 실제로 굉장히 많이 선생님들은 내가 칼채점한 것보다 더 깎인 것 같아 이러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많이 넓게 채점을 해줘요. 그래서 이건 좀 안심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셨나? 네, 자 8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지역 이론은 뭐 기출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유치하니까 생략 됐어요. 두 번째 거가 문제죠. 그래서 처음에 자 던컨이 나왔어요. 던컨이. 그치? 던컨 하면 뭐예요? 경관 텍스트론이죠. 그러면은 빼박이야 사실은. 그죠? 그랬는데 아, 여기죠, 여기. 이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거를 참 얘기가 그런데 저는 함부로 뇌피셜로 판단 안 해요. 그래서 교수님들께 이제 문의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답이 금방 안 왔어요. 그게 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답이 금방 안 왔어요. 그리고 한참 뒤에 선생님들 그래서 기다릴 수 없어서 제가 예시답을 해줘야 되잖아. 내가 그 멘트도 우리 카톡방에 썼어요. 문의를 드렸는데 아직 답이 안 왔다. 그러나 나는 웃으면 안 되겠구나. 미안. 나는 담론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텍스트라고 쓴 선생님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러면은 자, 요게 결국 테스트가 되냐 담론이 되냐 요걸 따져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 드렸죠. 사실 요게는 제가 박대훈은 못생겼다고 <laughs> 했는데 그 선생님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야, 박대훈은 잘생겼다. 이거 담론이니 텍스트니? 사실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푸코가 어려운 거예요. 이거 담론이 됩니다. 자, 예전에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 이게 있어요. 로자 룩셈부르크라는 여자, 소위 말해서 사회주의 이론가예요. 그죠? 비참하게 돌아가셨는데 아마 수업 중에 언젠가 얘기한 적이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이라고. 민족주의는 반역이다라는 그 책이에요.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보세요. 민족주의는 반역이다. 이거 담론일까 텍스트일까? 담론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과연 학생들에게 요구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사실 듭니다. 사실 저는 선생님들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교수님이 뒤늦게 이제 답을 주셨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허허, 덩컨이면 텍스트인데 여기야. 그래서 담론이 답인 것 같습니다 했더니, 야, 이거를 담론에 쓴 애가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예, 일부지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출제자께 직접 배웠나? 아니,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꼭 맞잖아, 그지? 특정 학교 학생들 맞은 게 아니니까. 와, 문화지리 전공 교수도 이거 많이 틀렸겠네. 틀리겠네, 이렇게. 그래서 사실은 그런 걸 감안한다면 아마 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바란 바는 텍스트지, 그지? <laughs> 그렇잖아. 그래서 그거는 제가 답을 드릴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출제자는 담론을 답으로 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제가 90개를 채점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대략 계산해 봤어요. 했더니 70%가 조금 넘어요. 텍스트라고 쓰신 선생님들이. 그 다음에 일부 기타, 완전 기타 있어. 뭐 이데올로기도 있고 뭐 이래. 그리고 담론을 쓰신 선생님들이 한 10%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담론을 맞추신 선생님들은 사실 거의 1점 내지 0.9점을 버는 거죠. 근데 거꾸로 텍스트라고 쓰신 선생님들은 한 0.1점 정도 감점을 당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차피 이제 틀린 답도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손해가 적지 않을까. 그래서 선생님들 그냥 이걸 텍스트로 쓰셨다 하더라도 그래도 선생님들 그냥 저 점수에 물론 얼마 1점이 소중합니까? 근데 받아들이시는 게 일단 그래 놓고 그냥 채점해서 아 그래 이건 좀 과도했어. 둘 다 넓게 답안을 뭐 채점합시다. 이래 버리면 모르는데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예상 답안은 담론이라고 해드리죠. 저도 마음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도 똑같아요. 자, 저나 교수님이나 똑같이 뭐였죠? 덩커님은 텍스트잖아. 여러분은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마찬가지죠? 아, 대답을 안, 아, 틀렸다 이거지, 그지? 네, 그래서 아니야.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그거는 받아들입시다. 됐나요? 일단 입고 그냥 맞으면 뭐 운 좋은 거 이렇게 하죠. 네, 됐고, 다음에 뭐 남았죠? 디귿에 해당되는 거. 그래서 디귿은 요거 뭐 이것도 저기 뭐야 모의고사 다 있었어, 그죠? 그래서 별로 우리가 고민 안 했던 거 초유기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리을의 의미인데 제가 요것도 마지막 모의고사에서 자 이거였어요. 비재현지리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하지만 결국 비재현지를 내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고, 우린 뭐야 오히려 재현지리 이거 조심하자고. 그래서 그 연습을 마지막까지 방심하진 않았던 것 같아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clears throat> 사우학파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재현지리학자들의 이 관점 비교해드렸죠. 그죠? 그래서 사우학파에서 다루는 거는 네 개를 제가 제시해드렸던 것 같아요. 물질적, 가시적, 또 뭐 있어요? 물리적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적. 그러니까 두 개 두 개씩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리적이고 가시적인 경관 해도 되고 물질적이고 실제적인 경관. 실제는 어이가 아니라 사실 이건 아이가 돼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물질적, 실질적 이렇게 실제적 이렇게 들어가든가 아니면 물리적, 가시적인 경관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젤린스키를 따로 비판한 것이 아니라 그냥 사우학파 전체를 비판. 왜냐하면 젤린스키는 우리 인구지리에서도 제가 해드렸죠. 그래서 문화지리학자이면서 또 동시에 인구지리학자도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드리면 8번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담론이 가장 오답률이 높았고, 그다음 리을을 설명하는데 그 경관에 대한 설명을 잘 못한 선생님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설명의 문제를 이번에 바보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의 변별력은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됐나요? 네, 자 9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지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억 프리드먼 세계도시 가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은 중심, 그 다음에 디귿은 이중인데 핵심 안 되냐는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저는 핵심이 맞다라고 봤는데 이걸 제가 해설지를 만들 때 새벽 5시 반인가 이랬어. 이때쯤. 왜 중간에 <laughs> 담배 피러 몇 번 갔다 왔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저희 집 책이 어떻게 되냐, 저희 집 책이 한 10,000권쯤 될 거예요. 아마 세보진 않았는데. 근데 서가에 다 꽂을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우리 집 책이 한 반쯤은 누워 있는 상태고, 그래서 막 층리가 <laughs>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있는데 저는 원서랑 꼭 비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원서를 있는데 못 찾았다고 했더니 어떤 선생님이 나한테 이걸 선생님 여기요 이렇게, 와 기특해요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이거 없어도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단은 프리드먼이 원조가 아니라 제가 많이 소개해드린 학자가 있을까, 페르낭 브로델. 그죠? 그 다음에 누구야? 월러스타인이죠. 그래서 월러스타인하고 페르낭 브로델 먼저 한 거란 말이야. 근데 분명히 월러스타인이 핵심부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원래는 핵심부가 맞아. 오히려 월러스타인이 핵심부라고 하고, 왜? 세계도시란 그 핵심부가 주변을 착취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걱정 안 해도 된다. 핵심부도 맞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어차피 그 선생님이 찾아주신 거에 이렇게 해서 주셨거든요. 코어란 말이 나와 있죠. 그럼 이건 핵심이라고 써도 전혀 지장 없는 거죠. 그래서 안심하세요. 이거는 핵심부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거, 네, 그래서 이것도 뭐 너무하지. 임금 수준 차이를, 이거 토파즈 효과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 설명 따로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거를 원인을 이거를 중심으로 서술할 것이라고 했는데, 그냥 자 고차 서비스하면 임금이 높고 저차 서비스는 임금이 낮다, 사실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원래는 그렇죠. 예, 근데 아마 채점할 때는 또 B형 10번입니다. 물론 뭐 번호끼리만 하지만, 근데 어지간하면 맞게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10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논란의 문제죠. 사실은 근데 별로 걱정은 안 하는 것 같은데 가장 논란은 저는 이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시험 봤다? 아니 씨, 여기 순간 여기서 욕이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이 여기에, 그죠, 여기로 이런 욕이 먼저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니, 상세히 뜻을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출제를 하나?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뭐였냐면 선생님들 저하고 맨날 했던 카톡 퀴즈의 마지막 주에 했던, 그러니까 시험 일주일 전쯤에 카톡 퀴즈에서 제가 제시했던 지문하고 일치하거든요. 그걸로 봐서 출제 교수님하고 저하고 같은 자료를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역은 원격 탐사, 그 다음에 니은은, 자, 요거는 항상 뭡니까? 축척이라든가 뭐는 다 길이의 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길이를 써야 돼. 100m 쓰면 안 되지? 10을 써야 돼. 일단 됐어. 자, 요거 2점인데 이거지. 공간 해상도가 그러면 높으면 시간 해상도는 낮다라는 뜻인가? 아니죠. 공간 해상도 높고 시간 해상도가 높아도 상관없죠. 이런 경우가 왜 안 생겨요? 있지요. 잘 들으세요. 그래서 내가 정확한 답을 한 거야. 그러니까 출제자가 뭐를 내고자 했는지는 전 알아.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뇌피셜. 출제자는요, 듣고 계십니까? 공간 해상도가 높으면 시간 해상도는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먼저 주는 거야. 이거 이유를 설명해 보시오 였는데 커트 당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즉, 그래서 그 밑에 제가 해설을 해드렸는데 이거야. 우리가 이게 인지부하야 이것도. 그러니까 공간 해상도 높잖아? 그럼 시간 해상도 눈에 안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거기 해놨지. 우리 영화 친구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친구 보면 부산 자갈치시장에서 얘네들 장동건이하고 유오성이하고 막 뛰어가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프레임 간격이 짧죠. 그러면 공간 해상도 안 들어와. 그런데 자, 선생님들이 합격하셨어. 수석. 그래서 다 벤치에 앉아서 나의 여태까지 수험생활이 이제 생각을 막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멈춰있죠 하면은 그때 저 선생님 뒤에 스타벅스 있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정확한 답은 공간 해상도가 높을 경우, 자, 이게요 높다 낮다로 물어보진 않았고 어떠한지를 각각 쓸 거라고 해놨어요. 그러면 공간 해상도 높으면 시간 해상도는 높아도 되고 낮아도 되는 거야. 그런데 결국 높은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즉 공간 해상도가 높으면 시간 해상도는 낮아도 무방하며가 답이에요. 반대로 공간 해상도가 낮아. 알겠어요? 근데 여기에 시간 해상도까지 낮으면 효과적인 정보 전달이 어려운 거죠. 이때는 시간 해상도를 높여줘야지 되는 거죠. 이게 답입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쓴 선생님이 몇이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공간 해상도가 높으면 시간 해상도는 낮고 공간 해상도 낮으면 시간 해상도가 높다 이렇게 써도 다 맞게 채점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지 않을, 아직 채점 안 했으니까 맞게 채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말이 훨씬 더 정확한 답 맞죠? 그죠? 네, 그래서 거기에 제가 답 뭐라고 제가 적어드렸나요? 그래서 공간해상도, 거기에 나이브한 답변이라고 제가 해놨잖아. 그래서 공간해상도가 낮으면 어떻게 해놨지? 예, 어디 여기 있구나. 자, 10번. 공간해상도가 높을 때는 시간해상도가 낮고 공간해상도가 낮을 때는 시간해상도가 높다. 나이브한 답변을 해놨고 사실 위에다가 공간해상도가 높을 때는 시간해상도는 낮아도 무방하여요. 알겠어요? 그거 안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공간해상도가 낮을 때는 시간해상도의 중요도가 상승한다. 이게 정확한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지? 예, 밑에 제가 설명도 좀 충분히 달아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 인구지리 문제는 뭐 계산하는 거 연습 많이 했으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수월한 문제죠. 그렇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자, 부양인구비가 원래는 가장 정확한 말이에요. 부양인구비가. 그래서 이거를요, 부양인구비로 통일하기로 해놨어. 왜냐하면 인구부양비로 애들을 가르치면 선생님들도 나중에 아이들 가르칠 때 신경 쓰였으면 좋겠어요. 인구부양비는 이게 물론 비율이지만 돈이 될 수도 있잖아. 한자를 따로 안 쓴다면, 그쵸? 뭐가 울렸습니까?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인구부양비, 돈이 될 수 있으니까 이걸 부양인구비로 하면 확실하게 비율이 되죠. 한자를 같이 병기하지 않으면. 이해되죠? 네, 그 다음에 좁은 의미의 부양인구비는 총부양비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은 얘는 청장년층이라 쓰기도 하고, 그죠? 15세에서 60세. 왜 15세가 경제활동 인구인지 알죠? 네, 보통 의무교육이 9년이니까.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 그 다음에 또 생산 가능 연령, 그죠? 그렇게 해서 쓰시면 요거는 조금 선생님들이 겁을 내시는지, 왜 앞에서 많이 커트가 저기 많이 틀려서, 근데 이건 그렇게 고민 많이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런 거 감안해서 폭넓게 요거 채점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만 오히려, 예, 조심, 설마 안 틀리시겠지만은 둘 다 높게 되죠. 그죠? 이것도 불안하니까 계산까지 다 쓰셨더라고. 근데 안 그래도 돼요. 그래서 전국보다 둘 다 높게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해설 강의를 제가 모두 마쳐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찌됐든 간에, 자, 그러니까 이런 선생님들이 있어. 첫날 다들 쉬웠다는데 나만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실제 재작년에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날 문제가 쉽다는 느낌이 든 거야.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냥 낙담을 했는데 2차 준비를 안 했죠. 그래서 그냥 붙어버리셨어요. 2차 준비 안 했는데 됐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후. 그러니까 보면 이 알아. 첫날 딱 보고 닫아버린 거야. 한 달 동안 아예 그냥 휴대폰도 다 끄고 이랬던. 그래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설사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제가 저한테 내년 9월에 혼나지 않으시려면, 9월달에 우리 뭐 때문에 혼난지 알죠? 2차 준비가 곧 1차 준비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당연히 지금 내년 1차 준비한다고 공부 안 돼요. 당연히 2차 준비 하시는 거고요. 그 팁들을 제가 간단하게 제가 또 카톡으로 아는 선생님들한테 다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준비 열심히 하시고 이쯤에서 이제 문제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은 좀 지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실 저는 이런 생각했거든요. 이거가 필요한 것은 선생님들한테 제가 답안을 다 드렸으니까, 그래서 해설 강의는 내년 시험을 준비하는 선생님들한테 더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하다 보니까 결국 선생님들 위주로 된 것 같아요. 그지? 그래서 요건 만약에 내년 시험을 대비하시는 선생님이라면 제가 다시 좀 더, 이건 이제 한 시간 빨리 해드렸죠. 짧게 1시간 정도 해드렸는데 더 살 붙여서 한 2시간 이상의 분량으로 다시 나중에 찍어드리고 할게요. 그래서 내년 대비하시는 선생님들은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일단 선생님들 시험 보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2차 준비. 그 다음에 2차 준비 제가 카톡들 다 드렸죠. 못 받은 선생님 있으시면 혹시라도 저한테, 자, 이렇게 할게요. 저한테 안 배우신 선생님들도요, 제가 2차 준비 질문하시면요, 제가 다 드릴게요. 그럼 전화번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올해도 이런 일이 있어요. 제가 전화번호 가르쳐 드린 이유는, 아니 여기 현장에 오시는 직강 수강생 선생님들만 위한 게 아니야. 오히려 저는 이게 화면을 보니까 선생님들과의 저와의 관계가 비상적인 인간관계가 돼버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오해를 하시고 착각을 하시고 시험 끝나고 와서 <laughs> 연락이 오는 선생님이 더 많더라고요. 안타깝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하겠죠. 굳이 저한테 꼭 배우시지 않으셔도 혹시라도 제 도움, 제 조언이 필요하신 선생님이 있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치사하게 제가 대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약속을 드리고, 그러면 이만 해설 강의는 별도의 질문 없으시죠? 네, 제가 미안해요. 단념하라고 얘기를 해서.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괜히 이거 맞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빨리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